415님께서 수고 많습니다. 지리산 자락 남원시 아영면에서 경로대학 1일 여행을 왔습니다. 겨우내 얼었던 대동강물도 녹는다는 우수 이틀째인데 비도 오니 여수의 바다가 더욱 아름답네요 하시면서 노래 신청합니다 하면서 어르신들께 들려주세요. 이영면 아영면 경로대학 임원일동에서 조용필의 신나는 여행을 떠나요 청해 주셨는데요. 여행을 떠나요 들으면서 가겠습니다.
제가 신청했어. <laughs> 여행을 떠나요.
목사님 신청곡 들으려고.
<laughs>
목사님 신청곡 들으려고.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야 <laughs> 축제를 여는
얼마요? 한번 신청한데.
그냥 문자로. 아까 안내하시더라고. 이른 아침에 수많은 사람. 빌딩 숲은 아닌데 여기는. <laughs> 아, 벗어났네 빌딩 숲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59분 버스 두 대로 왔습니다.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그곳으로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지리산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흐르는 물 찾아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여행 왔어요. <laughs> 즐거운 마음으로. <laughs> 목사님들이 어디 가셨지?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아, 위에 가니까 안 계시네.
네, 또 신청곡도 주셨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서정.